프리바이오틱스는 유산균의 먹이, 프락토 올리고당 같은 것이고요. 프로바이오틱스는 유산균, 유익균을 말합니다. 신바이오틱스는 프리바이오틱스와 프로바이오틱스를 합해서 유산균과 그 먹이를 함께 넣어줘 유산균의 증식을 더 원활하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포스트바이오틱스는 유익균이 만들어내는 유익한 물질 또는 부산물을 의미합니다. 포스트바이오틱스에 대한 간단한 설명은 오른쪽 위에 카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네이버에서 검색하는 방식으로 제품들을 살펴볼까 합니다. 네이버 상위에 광고 제품이 아닌 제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예시를 들고 개인적인 제 의견이므로 참고만 하셨으면 합니다. G사의 포스트바이오틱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건강기능식품이고 제품의 핵심이 되는 성분들의 기능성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 프락토올리고당, 아연, 판토텐산. 포스트바이오틱스는 따로 있지 않습니다. 원료 및 함량을 보면 처음 락토바실루스 플란타눔부터 맨 마지막 엽산까지 제일 많이 들어있는 게 맨 앞에 있고 제일 적게 들어있는 게 맨 마지막에 표기가 됩니다. 앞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프로바이오틱스인데 오늘 핵심이 되는 포스트바이오틱스는 유산균의 시체일 수도 있고 거기 안에서 뽑아낸 유익한 물질일 수도 있습니다. 포스트바이오틱스는 이 두 개를 아우르는 말이기 때문에 유산균이 죽은 사균체만 넣어놔도 포스트바이오틱스라고 이름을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락토바실루스 액시도필러스 사균체 혼합 분말과 루테리 열처리 유산균의 양이 굉장히 적은데 어떻게 보면 살아있는 프로바이오틱스보다 죽은 시체를 아주 조금 넣어두고 포스트바이오틱스라고 이름 붙여져 있습니다. 애들을 먹으면 효과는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양이 적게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포스트바이오틱스라고 이름은 붙여져 있지만 프로바이오틱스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들어가 있는 프로바이오틱스의 양이 10의 8승이니까 1억 마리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약국용과 직구품에도 100억은 쉽게 볼 수가 있는데 결단코 많은 양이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P사의 포스트바이오틱스를 살펴보면 일단 건강기능식품이고 원료 및 함량을 보면 시작은 락툴로스 파우더인데 프로바이오틱스보다 유당 분말이 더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네랄 코팅은 잘 해놨다고 하지만 포스트바이오틱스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으니까 포스트바이오틱스를 보면 G사와는 다르게 식물성 유산균 사균체라고만 돼 있습니다. 정확한 균주의 학명이 나와 있지 않고 식물성이라는 애매모호한 것으로 되어 있죠. 이런 건 좀 난감합니다. 제품의 균주수도 문제지만 포스트바이오틱스의 기능을 하는 물질도 어떤 녀석인지 정확하게 알기 힘듭니다. 그 다음에 C사의 포스트바이오틱스를 살펴보면 1억 마리의 유산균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기타 가공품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라는 것이죠. 기능성은 홍보할 수 없는 그런 식품이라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 성분들을 제외하더라도 유산균 배양 건조물에 덱스트린이 들어가 있는 걸로 보아서는 포스트바이오틱스 그 자체 함량이 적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N사의 포스트바이오틱스를 보면 건강기능식품이고 원료 및 함량을 보면 대부분은 프로바이오틱스에 유산균 배양 건조물이라고 균주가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함량을 보면 프로바이오틱스는 1억 마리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의 포스트바이오틱스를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보장균수가 1억 마리 정도에 포스트바이오틱스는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가성비인 락토핏 제품을 보더라도 세포에 30억 마리가 들어가 있으므로 한 포당 10억 마리가 들어가 있는데 1억이 남고 9억이 죽어도 포스트바이오틱스 제품들보다는 그 사균체 양이 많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식약처에 허가된 주된 기능성에 포스트바이오틱스는 따로 있지 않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의 아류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포스트바이오틱스는 분명 화두가 되고 있는 성분이고 나중에 사용처가 많을 겁니다. 다만 지금 나와 있는 몇 가지 제품만 살펴보면 포스트바이오틱스라는 이름은 하고 있는데 1억 마리 정도의 프로바이오틱스와 그보다 더 적은 질량의 유산균 사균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100억 마리 정도 하는 유산균을 먹으면 대부분 400억 정도를 투입을 하니 300억은 죽어있을 거고 100억은 유지가 되는데 300억의 유산균의 시체는 포스트바이오틱스라고 볼 수가 있고 균주가 더 높은 프로바이오틱스가 지금 시중에 웬만한 포스트바이오틱스보다 훨씬 낫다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듀오락도 최근 6월 8일에 포스트바이오틱스를 허가받은 걸로 보면 포스트바이오틱스의 경쟁이 심화되면서 점점 더 좋은 제품이 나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 제품들이 크릴 오일이 아직 시기상조인 것처럼 괜찮은 제품이 많진 않습니다. 그래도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을 고르시려면 건강기능식품으로 등록된 제품을 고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프로바이오틱스의 함량 대비로 가격을 보고 고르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